I don't know if I can make it when I walk alone. Can somebody come and save me? I just wanna know. I wanna know.
I could run through the fire, I could conquer the night.
안녕하세요. 바리스타 박형준입니다. 오늘은 전자동 커피 머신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빈프레소 전자동 커피 머신입니다. 전자동 커피 머신은 모든 시스템이 자동으로 이루어져 있죠. 전자동의 최고 장점은 다른 장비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Tamping, distributor, 작업 과정 없이 아주 편하게 집에서 커피 한 잔을 즐길 수 있습니다. 빈프레소의 장점은 바로 직관적이고 넓은 디스플레이와 가격 대비 최고 수준의 만족도를 자랑하죠. 국내 최초로 초대형 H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최고의 직관성을 자랑합니다. 이 디스플레이만 봐도 알 수 있겠죠. 에스프레소뿐만이 아니라 카푸치노, 마끼아또, 플랫 화이트 등 다양한 레시피를 제공하고 터치 한 번으로 카페만큼의 퀄리티 있는 음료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머신을 구매하시면 빈프레소 시그니처 블렌딩 원두를 증정을 해줘요. 빈프레소에 최적화된 블렌딩으로 전자동 머신과 정말 잘 어울리는 원두입니다. 솔직히 기대는 안 했는데 기대 이상입니다. 그리고 바리스타조이, 남자커피, 아브라함커피의 최고 유튜버분들이 리뷰하고 극찬했던 제품이기도 하죠. 그리고 제가 제품을 사용해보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건 우유 steaming인데 정말 놀랄만한 퀄리티로 우유 거품이 만들어집니다. 이건 잠시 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볼까요? 머신 뒤쪽에 물통이 위치해 있고 물통을 들어올려 물을 담아주시거나 바로 생수나 정수기물을 이용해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수돗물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수돗물이 머신의 내구성을 많이 떨어뜨리죠. 이렇게 물을 부어주면 예열이 되고 자동으로 rinsing 기능이 시작됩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빈프레소에서 증정한 원두로 모든 음료를 만들 거예요. 아주 강배전은 아니고 바디감과 고소함, 초콜릿의 뉘앙스가 느껴지는 배전도입니다. 먼저 상단의 커피 뚜껑을 열어 원두를 가득 담아주세요. 보시면 우측에 분쇄 조절 다이얼과 분쇄 커피 투입구가 보이죠. 다이얼을 돌리면 잘 돌아가고요. 추천드리는 분쇄도는 1번입니다. 4번이 제일 굵은 분쇄도고 1번이 가장 얇은 분쇄도입니다. 조금 아쉬운 건 분쇄도 단계가 4단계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렇게 분쇄커피 투입구 뚜껑을 열면 투입구가 보이죠. 분쇄도에 조금 아쉬움이 있으신 분들은 분쇄도를 얇게 해서 여기에 넣어서 추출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화면에서 손가락 버튼을 터치하면 예열과 rinsing 기능이 시작되고 메인 화면으로 진입합니다. 그러면 디스플레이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좌측 하단 설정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기능들이 나오는데요. 4개의 이미지가 보이죠? 이건 4가지 세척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음료 설정에 들어가면 음료 레시피를 설정할 수 있는데 원두량, 추출량, 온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원두량은 최대치가 12g이라 저는 원두량은 최대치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에스프레소는 추출량 30g으로 맞췄고 물온도는 95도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모든 음료의 레시피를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물 온도는 무조건 95도로 설정하시고 추출량과 우유량은 기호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메뉴마다 최적화된 것으로 세팅이 되어 있긴 하지만 저는 바리스타다 보니 모든 메뉴의 세팅을 제 취향에 맞게 변경을 했습니다. 커피 추출량은 최대 250ml인데 추천드리는 추출량은 25g에서 40g 사이입니다. 이렇게 세척, 설정, 물량 조정도 가능하네요. 정보에 들어가면 여태껏 추출한 잔수가 표시되네요. 생각보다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추출 헤드는 위아래 조절이 가능하고 컵 사이즈에 따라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단에 트레이를 열면 화면에 뭐가 뜨죠? 드립 트레이를 삽입해달라는 메시지가 뜨네요. 우측 옆면을 열면 문을 닫으라는 경고 메시지가 뜨네요. 이렇게 여러 개의 센서가 달려있어서 결합에 문제가 생기면 화면으로 보여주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빈프레소는 thermoblock dual 보일러를 사용하여 빠른 예열과 빠른 steaming이 가능하죠. thermoblock은 순간 가열식 보일러로 빠른 속도로 목표 온도에 도달하는 장점, 그리고 스팀과 추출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갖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에스프레소 추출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에스프레소 터치 한 번이면 바로 추출이 시작됩니다. 한번 보실까요? 오, 이게 추출이 되다가 한번 멈추고 다시 추출되죠. Pre-infusion 기능이 있네요. 이게 뭐냐면 추출이 원활하게 더 잘 될 수 있게 사전 적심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추출 압력이 최대 19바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높은 압력으로 추출은 조금 더 진하게 할 수 있겠죠.
컬러는 좀 연해 보이는데 한번 마셔볼게요. 크레마도 일단 잘 나왔고요. 추출이 빨라서 그런지 조금 연한 느낌을 받긴 하는데 굉장히 부드럽긴 합니다. 이건 에스프레소를 못 드시는 분들도 정말 맛있게 드셨을 정도의 농도입니다. 밀크 카라멜 같은 단맛도 있고 부정적인 맛은 없어요. 맛있는데? 그럼 바로 아메리카노 추출을 해볼까요? 컵에 얼음 가득 담고 물은 약 100g 넣겠습니다. 컵을 트레이에 올려서 헤드 위치를 잡고 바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합니다. 이렇게 조명까지 들어오네요. 아까 제가 레시피를 30g을 잡았는데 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그리고 한 모금 드셔보시고 연하다 싶으면 버튼 한 번 더 눌러서 이렇게 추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infusion이 걸리죠. 저는 개인적으로 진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two shot을 넣어서 먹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진한 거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two shot 버튼 그냥 눌러서 추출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먼저 한번 추출이 되고 바로 연속으로 추출이 되는 방식입니다. 아주 맛있게 추출이 된 것 같죠? 크레마도 보이고 한번 마셔볼게요. 이거 뭐 그냥 카페에서 파는 아메리카노인데요. 진짜로? 제가 에스프레소 머신도 갖고 있는데 two shot 넣으니 딱 그 맛입니다. 빈프레소 전자동 머신에 어울리는 원두는 딱 이 원두 같아요. 조금 밝은 톤의 원두보다 배전도가 높은 조금 어두운 톤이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채로운 맛을 내주는 분쇄날이 conical bur라 맛이 확실히 다채롭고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아, 이게 one shot 뽑았을 땐 몰랐는데 two shot 뽑으니까 와, 맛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카페에서 먹는 느낌이랑 똑같아요. 근데 맛있다. 맛있어.
다음 음료는 뭐 먹을까요? 카푸치노? 네, 카푸치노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준비할 건 우유예요. 우유 팩이나 용기에 이런 식으로 담아 놓으시고요. 그리고 우유 튜브를 빼서 우유에 잠길 정도로 튜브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 카푸치노 버튼만 누르면 다 알아서 만들어줍니다.
커피를 먼저 분쇄하네요. 우유가 빨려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빨려 들어간 우유가 바로 스팀이 돼서 나옵니다. 와, 스팀 보세요. 거품. 그 다음 바로 추출하네요. 지금 상대적으로 컵이 너무 크고 거품량이 적어 보이긴 하죠. 레시피를 한번 다시 잡아볼게요. 이렇게 스팀이 끝나면 우유 세척이라고 뜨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튜브를 물받침대에 다시 꽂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확인 버튼을 누르면 튜브 청소가 시작됩니다. 추출구 먼저 rinsing하고 그 다음 튜브를 세척합니다. 알면 알수록 똑똑한 녀석이네요. 그러면 음료 설정으로 들어가서 레시피를 바꿔볼게요. 거품이 좀 적었기 때문에 스팀 시간을 30초에서 40초로 올리고요. 그리고 컵 사이즈를 조금 작은 걸로 변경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쭉 빨려 들어가죠. 와, 거품 보세요. 와, 진짜 풍성하죠. 와, 거품 딱입니다. 아, 이게 진정 카푸치노죠. 거품이 정말 쫀득쫀득해요. 꼭 스팀 피처로 스팀한 느낌이고요. 굉장히 찰지고요. 거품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고 이게 목 넘김이 진짜 괜찮아요. 우유도 되게 고소하고 비리지도 않고. 아, 거품 보세요. 진짜 찰지죠. 다음 메뉴는 플랫 화이트입니다. 다시 우유를 준비시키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레시피를 잡았습니다. 플랫 화이트라 그런지 커피가 먼저 나오네요. 이번에도 steaming이 시작되고요. 와, 진짜 비주얼 미쳤네요. 이게 제가 생각한 플랫 화이트는 아닌데, 이건 뭐 다 변경 가능하니까. 진짜 맛있어 보긴 하죠. 이건 바리스타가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제가 한 건 없죠. 얘가 다 했지.
다음은 아이스 바닐라 라떼입니다. 제가 바리스타라는 거 잊지 마세요. 컵에 얼음 담고 우유를 적당량 부어주시고요. 그리고 에스프레소를 바로 추출해줍니다. 지금은 그냥 아이스 라떼입니다. 여기서 바닐라 시럽을 2에서 30g 정도 넣어주시면 끝납니다. 참 쉽죠? 이렇게 스푼으로 잘 섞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스 카라멜 마끼아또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얼음은 가득 채우지 말고 가득 안되게 담아주시고요. 마끼아또는 우유를 반 정도만 채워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스프레소 추출. 확실히 컵에 따라 느낌이 많이 달라지죠. 그리고 여기서 스팀을 조금 해줄 겁니다. 우유 거품으로 들어가서 20초로 세팅을 해줍니다. 아주 예쁘게 비주얼이 나오고 있죠. 딱 좋습니다. 그리고 카라멜 시럽 20g 넣어줄게요. 맛도 맛이지만 모든 비주얼이 생명이죠. 이렇게 꼭 드세요. 진짜 끝납니다. 그리고 청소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측을 열면 이렇게 추출기가 나올 건데요. 푸시 버튼을 밀어서 추출기를 꺼내주세요. 이렇게 많은 찌꺼기들이 보이죠? 이 추출기 통째로 물로 씻어주고 다 말린 후에 다시 결합해주면 됩니다. 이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면 4가지 청소 모드가 있는데 내부 청소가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유 스티밍 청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물이 자동으로 흘러서 내부 찌꺼기를 다 제거해줍니다. 물을 비워달라네요. 아무래도 청소 시 물을 많이 쓰다 보니까 트레이에 물이 자주 쌓입니다. 이런 디테일 부분까지 신경 써주고 있네요. 이렇게 하단 트레이를 잡아당기면 빠집니다. 이쪽에 원두 가루와 물이 배출이 됩니다. 요건 뽑아서 다 비워준 후 다시 꽂아주시면 됩니다. 청소가 중간에 멈췄는데 꽂으니 다시 실행이 되네요.
제가 반자동 머신을 쓰는데 확실히 전자동이 편한 것들이 많고 고민되는 것들도 없어요. 저는 바리스타라 반자동을 쓰지만 커피를 정말 편하고 간단하게 즐기고 싶다면 무조건 저는 전자동을 추천드립니다. 조금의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그런 아쉬운 부분들은 채워줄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이 있는데요. 1개월 후 마음에 안 들면 100% 환불. 이건 엄청난 혜택이자 빈프레소의 자신감 아닌가요? 그리고 서비스 기간 1년도 아닌 무려 2년입니다, 여러분들. 이 머신이 왜 오늘의 집 전체 판매량 1위를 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만큼 홈카페를 즐기고 있다는 분들이 많다는 거겠죠. 빈프레소 하나라면 누구나 바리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마칠게요.